안녕하세요. 참솔입니다. 오늘은 날씨도 흐리고 시간이 좀 나서 집에 있는 난 촬영을 좀 해볼까 합니다. 이거는 그 잎 길이가 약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근데 잎도 후육질에 굉장히 뻣뻣하고 키는 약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옆에 새촉이 하나 나 있는데 이게 모촉은 키가 다 자란 상태겠죠? 그러니까 새촉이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, 그 다만 저는 이거 난을 단엽으로 좀 보고 싶은데 저 혼자만의 생각인지는 모르지만, 그런데 나사지는 제가 보기에 약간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한번 자세히 한번 저만 그런 건지 조금 나사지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서반을 좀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이 서반이 지금 세 개 여기 보이는 것이 그 한 자리에서 생강에서 나온 것들인데, 제가 보니까 이 서반 그 발색 과정을 좀 그 어릴 때부터 성촉이 될 때까지의 그 변화 과정을 보여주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처음에 이렇게 이제 황으로 나왔다가 그 다음에 자라면서 이제 이렇게 무늬가 녹이 약간 차면서 복륜 반식으로 서반식으로 이렇게 변화가 됐다가 또 최종적으로 지금 이렇게 녹이 이제 많이 들어왔죠. 많이 들어왔는데 한 중간까지는 복륜 무늬가 남아있고 녹이 많이 찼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어릴 때부터 자라는 과정을 확인한 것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을까, 그 변화 과정이 이렇게 변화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아주 무늬가 참 이쁩니다. 그리고 요건 산반인데 지금 그 다른 잎장에는 무늬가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. 소멸된 것 같은데 이 처마 입장에는 이렇게 아직까지도 그 무늬가 많이 남아있네요. 참 이쁘네요. 그전에는 산에 가면은 산반은 심심치 않게 발견하곤 했는데 뭐 하루에도 한 열 개 이상 본 적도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는 산에 가서 산반 하나를 만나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인 것 같습니다. 거의 공치는 일이 많고 개체수가 많이 줄어들었는지 아니면은 그 산행을 많이 다니셔서 그러는지 아주 귀한 몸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